안녕하세요. 수의사 현민입니다. 동물병원 응급실에서 있다 보면은 가끔씩 발톱에서 피가 난다고 해서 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신나게 산책을 다니다가 어딘가에 부딪히고 걸리고 해가지고 발톱이 부러지는 경우, 아니면 집에서도 부러질 수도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발톱을 이제 자르는데 너무 짧게 잘라가지고 그래서 발톱에 피가 나는 경우들이에요. 만약에 발톱이 아예 뽑혀버리거나 아니면은 이쪽 뼈가 부러지거나 혹은 발톱 주위에 있는 피부에 상처가 난다거나 이런 상황이 되게 되면은 바로 병원으로 오시기는 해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발톱 끝에서만 피가 나는 경우에는 집에서 간단하게 지혈을 시도해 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오늘 영상을 보시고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깨끗한 거즈나 아니면은 키친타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밀가루, 세 번째로는 접시도 되고요, 아니면 티슈 한 조각, 네 번째로는 물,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우리 엘리자베스 칼라가 있겠죠. 이렇게 다섯 가지 물건을 준비를 해주시고, 대신에 이런 것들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여야 돼요. 일단은 먼저 발톱이 잘리고 그리고 피가 났을 때 당황하지 마시고 밀가루를 준비를 해줍니다. 티슈나 아니면 접시 위에다가 밀가루를 작은 한 스푼 정도 올려놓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아이를 단단하게 보정을 해주고 난 뒤 아까 그 키친타올이나 아니면 깨끗한 거즈가 있었죠? 거기다 물을 적신 다음에 이 상처가 나 있는 발톱 주변을 이렇게 두드려 가지고 물로 약간 적셔 주시는 거예요. 만약에 이쪽에 흙이나 더러운 것들이 묻어 있으면은 당연히 이제 물로 이제 닦아내고 그 다음에 소독을 해주고 이런 과정을 해주시면 더 좋고요. 자, 이 발톱에다가 물로 적셔 놓은 다음에 아까 그 준비되어 있는 밀가루가 있을 거예요. 그 밀가루를 한 꼬집 꼬집어 올려줍니다. 그러면은 이 엄지하고 검지 사이에 밀가루가 이렇게 뭉쳐 있겠죠. 이거를 상처가 나 있는 발톱 쪽으로 이렇게 지그시 부드럽지만 강하게 압박을 해줍니다. 이 상태로 해서 10에서 15초 정도 유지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압박을 하고 나면은 이 잘려져 있는 단면 사이로 밀가루가 들어가게 될 거고, 그러면은 피가 굳는 것을 촉진을 해주게 될 것이에요. 만약에 아이가 허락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한 5분 정도 더 단단하게 지혈을 해주시면은 큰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런 과정을 진행을 하면서 굉장히 중요한 것은 아이가 움직이거나 혹은 막 물려고 하거나 너무너무 싫어하는 상황일 때 보호자님께서 무리하시지 말으셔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그렇다라고 하면 즉각 중단하고 바로 병원으로 오셔야 되는 거고요. 이런 과정을 거쳤을 때 다행히 피가 잘 멈추게 되면은 우리는 이 상처가 나 있는 발톱 이쪽 주변을 깨끗한 양말로 이제 감싸거나 혹은 깨끗한 드레싱을 진행을 해주시면 더욱더 좋고, 그리고 반드시 엘리자베스 칼라를 씌우셔가지고 한 이틀에서 3일 정도는 이 발톱을 핥지 못하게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몇 가지 이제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으실 텐데, 첫 번째로는 발톱이 부러지고 난 다음에 그 부러진 이 조각들이 이렇게 달랑달랑 매달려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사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병원에 오시면은 발톱 그 중간 부분이나 아니면 끝부분 이쪽을 이제 잘라내는 이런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우리 사람의 생 손톱이나 발톱을 이렇게 들어 올리거나 제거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너무너무 아프겠죠? 이게 진정이나 마취가 필요한 일이에요. 따라서 웬만하면은 이런 상황 정도면은 바로 동물병원으로 데리고 오시는 것을 추천을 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가끔 가다가 이거 뭐 시중에서 파는 지혈제들 이런 것들은 좀 어떤지 이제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그런 것들을 사용할 수 있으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는 지혈 성분과 그리고 일종의 국소 마취제가 들어있어 가지고 아이들이 좀 더 덜 아프고 좀 더 빠르게 지혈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죠. 근데 이런 것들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이 거의 한 14g 정도인데 양이 진짜 많아요. 생각보다. 이 정도 양이면은 평생 쓰셔도 다 못 쓸 지경이에요. 그래서 뭐 이런 것들까지 뭐 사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기에는 어려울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주의사항이 있겠는데요. 뭐 아까도 살짝 말씀을 드렸지만은 아이들이 너무 싫어하고 힘들어하고 막 움직이려고 할 때는 그때는 절대로 무리하시면 안 돼요. 왜냐? 아이들도 사실 발톱에서 피가 나고 부러지고 이러면 얼마나 아프겠어요. 뭐 할킬 수도 있고 깨물 수도 있고 평소엔 그러지도 않던 아이들이. 근데 더군다나 이런 것들보다도 아이들이 막 움직이다 보면은 그 상처 부위 있잖아요. 이런 데가 더 커질 수도 있어요. 따라서 아이들이 움직이고 너무 싫어하고 그럴 때는 절대로 무리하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이러한 조치를 취하고 난 다음에 뭐 출혈이 반복된다던가 혹은 이 주변으로 해가지고 염증이 나타난다던가 혹은 계속해서 아파한다던가 이랬을 때는 여기 발톱에 대한 문제 말고 다른 문제도 있을 수도 있고 혹은 이에 대해서 추가되는 처치가 필요할 수 있으니 반드시 병원으로 오셔야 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간단한 발톱 지혈법이었고요. 앞으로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